오랜만에 사무실에서 영상을 켰습니다. 보통 시간이 없다 보니까 차에서라도 좋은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켜고 있는데 오늘은 사무실에 복귀할 일이 생겨서 이렇게 사무실에서 영상을 켰습니다. 다만 예측했던 건 아니다 보니까 마이크는 없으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오늘 100만 원 정도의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그 계약들을 체결하면서 느낀 점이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5월 달에 굉장한 무기력에 시달렸습니다. 권태로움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런 거를 극복하겠다는 생각이 들면 고군분투하면서 그런 과정들을 극복하려고 노력을 할 텐데 5월은 그 무기력과 권태감 자체를 즐겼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런 감정이 자주 찾아오지도 않고, 그리고 그때야 비로소 제가 무언가를 깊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수수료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보증보험 금액이 초과돼서 분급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소득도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더 못 받는다는 게 결정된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극복하지 않고 기회다 싶어서 여행도 다녀오고 쉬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무기력하고 권태감이 있던 시간들을 정말 깊게 그리고 딥하게 보내다 보니까 다시 6월부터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텐션이 바로 끌어올리지 않더라고요. 지금도 사실 한 65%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워낙 밑으로 깔아앉아 있었기 때문에 다시 끌어올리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정말 끌어올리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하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적도 많아요. 제가 아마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제 인스타그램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거의 오후 9시나 10시쯤에 항상 운동을 가서 합니다. 피곤하더라도 매일매일 가서 정말 빡세게 운동을 해요. 근데 그렇게 운동을 하는 이유 자체가 단순히 운동을 간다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싶고 조금 더 좋은 체력을 가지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런 걸 하지 않게 되면 스스로한테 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가게 돼요. 내 인생의 어떤 라이벌을 설정한다고 했을 때 그 라이벌을 타인으로 두는 게 아니라 지금의 나보다 더 완벽한 나, 이미 내가 목표했던 것들을 이뤄낸 나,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두다 보니까 그 라이벌은 운동을 피곤해도 갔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을 하면은 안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운동을 가는 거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그 계약 100만 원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을 말씀드린다고 했는데 또 이야기를 왜 이렇게 하냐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게 이어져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5월 달에 무기력감과 권태를 지금까지 유지하면서 뭔가 행동하려고 계속 움직이지 않았다면 그 계약들은 안 나왔을 거예요. 왜냐하면 계약이 사실 주어진다고 생각을 하지만 상황들은 다 영업사원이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똑같은 고객들을 만난다고 했을 때 내가 어떤 텐션이냐에 따라서 내가 해볼 만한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그 고객은 마치 거울처럼 나의 마음을 비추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고객을 만났을 때 제 에너지가 떨어져 있고 제 의욕이 저하되어 있는 상태에서 고객을 만나면 들어갈 계약도 안 들어가고 많이 들어갈 계약도 적게 들어가게 됩니다. 반면에 내가 의욕이 넘치고 일에 대한 열정감도 가득하고 뭔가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이면, 그리고 내가 그런 감정을 스스로 느끼고 스스로에 대한 마음이 크다면, 그리고 업에 대한 마음이 정말 출중하다면 작은 계약도 크게 들어가고 안 들어갈 계약들도 들어갑니다. 제가 계약을 이번 달에도 깔끔하게 넣고 있으면서 느낀 건, 아, 내가 5월 달에 내가 스스로 권태로움에 빠져서 그것을 극복하지 않으려는 마음도 있었지만 내가 고객들을 만났을 때 잘 안 된 이유들이 이런 이유가 있었겠구나 알면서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거예요. 사실 제가 권태로움에 시달리면서도 일을 더 하려고 하지 않았을 뿐이지 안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뭔가 만나도 안 될 것 같고 그런 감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감정을 스스로도 그때도 느끼고 있었어요. 내가 안 된다는 걸 끌어당기고 있는 게 아닌가? 근데 알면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선하려고 하진 않았죠. 그냥 쉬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역시나 6월 달에 다시 정진하고 다시 원래 텐션으로 올려가는 과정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역시나 안 들어갈 것도 들어가고 적게 들어갈 것도 크게 들어가고, 그래서 저는 거의 65%, 70% 복귀했습니다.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 100%로 돌아올 것 같아요. 아니요, 그렇게 되게끔 만들어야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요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일이 안 될 때 또는 무기력할 때 그걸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활동량을 늘리고 더 에너지 있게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것밖에 없어요. 감 떨어진다고 기다린다고 감이 떨어지지 않죠. 뭐 운이 좋아서 떨어질 수 있겠지만 최소한 감을 떨어뜨리려는 노력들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들고 있는 바람개비가 움직이지 않을 때, 바람이 불지 않을 때 그 바람개비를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그 바람개비를 들고 뛰는 방법밖에 없으니까요.